자, 격리. 자, 들어오고. 강신 출발 들어갈게요, 내부. 오, 뒤적 괜찮은데. 기절 들어갈 거예요. 자, 3격리만 처음에 들어오고, 다음에 외부는 들 것을 하지 않습니다. 기절. 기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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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. 오케이. 자, 1격리 1m. 네, 진행해요. 1격리 1m. 이제 들것 개념 없습니다. 다운. 첫 회복 들어갑니다. 들것이 없어요. 들것 없어. 다 딜해요. 딜, 딜, 딜. 무조건 딜이에요. 그냥 여기서. 그래도 내가 들어가구나. 다운. 다운 못 끊어졌네. 800만 남았다. 외부 그냥 빡 들어가고 끝내요. 그냥 다. 내부, 내부. 죽으실 분 그냥 좀 쉬시면 되고. 그냥 빡들 끝.
파티원이 사망했습니다.
기절. 다운 들어가. 네, 마지막 회복 드릴게요. 그렇게 되네. 각자 자리.
너무 많이 남았는데?
해봐. 이게 다운이 하나도 안 들어갔어. 아까 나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서 그냥 일단 해봐.
음.
될 거야. 다들 숙련분이시니까 이제.
격리돼도 그 가운데서 그냥 말고 그 할 수 있어요. 밖에서 딜 할 수 있을 텐데. 자, 중앙.
어트랙션 퀘스트가 시작되었습니다.
이게 더 깔끔하지. 처음에 1격리에서 이제 2격리 1팀이 이제 피팅이 3천만이니까.